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통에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넓으신 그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통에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소명 이루리. 주의 마음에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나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려워 말라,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한 큰 상급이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종으로 후사되게 말고 내 몸에서 날짜를 후사로 하라. 아브라함이 누구를 낳죠? 이삭. 그것도 99세. 오늘 저와 여러분은 되지도 않은 일을 되게 하는 말이 비웃음입니다. 이삭의 뜻이 뭔지 아시죠? 웃음. 비웃는다는 거지요. 참, 하나님도 골이 빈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은 없어도 여러분, 사라가 지금 잉태하는 시기가 지난 거예요. 그러나 1년 후에 귀한 아들을 줄 것이다. 장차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창대케 해주실 거다. 그때 아브라함은 두 가지의 갈등을 느꼈을 겁니다. 우선 육적으로 볼 때 후손의 번성은 불가능한 현실이고, 두 번째는 사라 아내가 나이가 많아 출산이 불가능 상태고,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 불가능한 현실을 왜 나에게 말씀하실까 생각을 하다가 바로 아멘으로 화답하고 본토 아비집을 떠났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행하니까 그를 의로 여기셨다고 창세기 15장 6절 말씀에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현대인들은 어떻습니까? 내 앞에 이익이 올 때만 믿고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말씀했는데 아담과 하와가 따먹었습니다. 따먹는 자는 지혜로울 것이요 죽지 않는다고 뱀의 유혹을 듣고 아담은 따먹지 말자고 말했는데 하와는 그 즉시 따먹고 아담에게 주었습니다. 이 말은 곧 무엇이냐? 아브라함 자신이 볼 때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자식을 주는 건 믿을 수 있겠구나. 믿고 죽음이 있는 행동을 한 게 아니라 살아있는 행동을, 행함이 있는 행동을 진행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친구 여러분, 여러분 축복받고 싶습니까? 행함이 있는 믿음을 실현하십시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구세주로 보내시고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땅 위에 계실 때도 환자의 믿음을 보시고 병을 고쳐주고 죄가 사해지고 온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입으로만 믿음 생활하고 실천이 없는 이 기독교가 가면 갈수록 우리나라도 지금 550만이 안 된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건 교회에 나오면서도 믿음의 단계에 이르지 못한 분들이 오늘 성령의 도움을 받아 신앙의 오르막길 3단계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창세기 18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된다는 예고를 하나님께 듣고 하나님께 안타까운 심정으로 그 성에 의인 50명이 있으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니 45명, 30명, 20명, 10명만 있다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반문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의례적으로 기도하고 그냥 흘러내려가고 있습니까? 그 성 안에는 롯의 가족이 애타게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롯의 가족을 구하기 위하여 애타게 기도하는 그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고 믿음의 한 단계를 올라가는 그 중보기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창세기 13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조카와 롯의 재산이 늘어가면서 가축을 치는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왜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만 잘해주는가? 아마 지금 같았으면 형제간에 큰일 날 겁니다. 불협화음이 일어날 겁니다. 그러나 롯은 들판이 기름지고 양들이 뜯을 풀을 찾아 먼 그 푸른 풀이 있는 곳을 쳐다보며 자기가 길러준 큰아버지 아브라함한테 정말 많은 재산을 받아가지고 갔는데 그곳이 소돔과 고모라 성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내 후손에게 이 모든 땅을 준다는 말씀으로 동서남북을 쳐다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은 헤브론 산지를 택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욕심이 과했던지 얌체처럼 아브라함은 저 앞에 있는 좋은 땅을 선택하고 조카 롯에게 그곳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지금 현대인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자기가 먼저 기름진 땅을 갖고 조카 롯에게는 아마 나쁜 땅을 줬을 것이 지금 현대사회에 당리당략을 추구하는 시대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조카 롯은 그렇게 잘해주는 큰아버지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잘 지냈는지 몰라도 큰아버지는 늘 조카를 위해 중보기도를 해주었습니다. 어디 이뿐입니까?
정말 아브라함은 천사들에게 소돔과 고모라 성의 죄악이 하늘에까지 사무쳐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알고, 만약 롯과 롯의 그 가족들이 어떻게 되었을까 걱정을 한 거예요. 지금 현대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잘해주는 사람들은 향락과 쾌락과 enjoy를 위해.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떤가요? 말로만 하고 실천을 잘하고 있습니까? 육체적으로 생각만 하면 괘씸하기도 하고 망하는 그 롯의 행동을 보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기도하려고 나를 위한 기도보다 믿지 않는 가족, 또한 나를 정말 미움, 질투, 시기를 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중보기도를 해주고 신앙의 둘째 단계까지 올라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오늘 신앙의 오르막길 3단계, 세 번째 단계는 가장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대로 살고 순종하는 것이 3단계 마지막 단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아브라함이 그 신앙의 절정을 이룬 순종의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축복을 내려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롯도 믿음이 좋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물질 앞에 약해져 세상에 나가 향락을 취하고 믿음 생활을 안 했기 때문에 결국 그의 앞길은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이 아실게요. 아브라함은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려 고민하며 어떻게 응답해야 할지 대책을 강구했을 것입니다. 장래가 구말리 같은 자식을 또 하나님은 제물로 바치라고 하니 자기 늙은 몸을 받아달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수백 마리 양으로 대신 드리면 어떻겠냐고, 아니면 먼 훗날 나를 드리라고 요구하시면 안 되겠냐고 해봤을 것이에요. 이게 인지상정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8절 19절 말씀을 보면 내 자손이라고 정할 자식은 이삭 하나인데 어떻게 능지처참해가지고 다 태워 기름을 빼가지고 각을 떠서 번제를 드리라고 하니 하나님도 요본수지 나는 못하겠습니다 하고 말았을 것을 아브라함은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믿음대로 이삭을 칼로 찌르기 전에 하나님은 반드시 살려 되돌아 보내주실 것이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끈으로 묶어서 칼로 내려치는 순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네 마음을 알겠다 하고 숫양을 그 뒤편에 나무에 걸린 숫양을 예비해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신앙을 보고 이제 내 마음을 알겠다 하고 이삭을 구사일생으로 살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은 왜 믿음의 조상이 된지 아세요? 말이 안 돼도 순종한 거예요. 지금 이런 분들이 과연 이 세상에 얼마나 되겠습니까? 나는 허락해도 못한다. 말 같은 소리를 한다. 아마 원망, 불평, 교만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이 험한 세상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여러분의 행동은 어떻습니까? 그렇다면 참으로 이 세상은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 변해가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한국을 그래도 우리 믿음의 선친들이 오늘 말씀처럼 신앙의 3단계를 잘 극복하여 십자가를 향해 가시는 주님을 따르며 나는 무엇을 희생하겠나? 또 희생하고 있나? 어떻게 희생할 것인가? 힘든 오르막길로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디며 성령께 도움을 간구하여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이 아침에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로만 믿음의 신앙의